비법월경에서 갔다 온 사람들을 다 이렇게 붙들어 내왔어요. 근데 하루는 영화관에다가 이게 다 쭈르륵 세워놓고서리 막 돌 던졌어요.
사람들은.
어, 돌 던졌어.
아, 돌을 던지는데 일반 사람들을, 그러니까 시민, 아, 그 시민들한테다가 던지라고 그래요?
우리가 앉아서 이게 어 던지라고 시킨다니까. 그래서 돌 던지라고 해.
어머머머머.
그래 우리 손을 덜덜덜 떨고 이래 앉아있으면 왜 못 던지는가 하고 저 반역자들이라고. 응? 반역자들인데 왜 돌 못 던지냐고. 그래서 어떤 할아버지가 돌을 이렇게 보지 않고서 딱 던졌는데 어떤 아줌마 여기에 머리가 탁 맞았다.
어머야. 응,
그러니까 그 머리에 딱 맞으니까 그 아줌마가 피 여기 피 주르르 나오니까 그 여자가 뭐라 했는지 할아버지한테다가 이 늙어도 더럽게 늙은 이 개 같은 주상아.
응. 어, 그 할아버지한테.
응. 근데 그 할아버지는 어떻게 던지라니까 던졌는데.
어머.
야 여맹이면 여맹에서 다 나와서 구경하게 하고 직맹, 사로청 뭐 다 가서 구경하게 한다.
어머머머.
그 영화관이 우리 고향 영화관이 크지 않아요.
응,
크지 않은데 조그만 데다 터지게 사람 모여놓고서리 그거 하는데 야 막 돌 던져라 뭐 어째라 욕해라 다가 맞아야지.
응, 응. 아, 그럼 그 사람들은 그냥 거기 가만 서 있고, 그러, 어,
예, 그렇게 맞아야지. 근데 그 사람들이 알, 후에 알고 보니까 한국 가자고 시도하다가 서리 저 건명 어디 안에서 붙잡힌 사람들이에요.
어, 어,
예, 순 중국에서 어, 뭐 연변지대에서 중국에서 내가 막 벌어먹고 살자고 애 타고 타고 댕기다가 붙잡혀 나온 사람은 취급이 틀려요.
음,
어,
나도 강타기 여기 사람들 강타기란 뭔지 모를게요.
음, 그렇지.
강을 여기 여기 우리 집이고 여기 중국이고 여기 강이에요. 그 요 강을 넘어서 왔다 갔다 하는 사람 강타기꾼이라 한단 말이에요.
음.
내 강타기 세 번 하다 세 번만 잡혔는데 아이 갔더니 그지 거기 사람이 그저 꽉 차 있는 거예요. 어 그래 예, 꽉 찼더라고요.
어, 사람이 꽉 차서.
남조선 가다가 붙잡혀서 저기 곤명성 이런 데서 붙잡혀온 애들이 있더라고요.
한국 가다가 붙잡,
예.
음, 한국 가다가
그러니까 난 그때 한국인지 뭔지 뭐 남조선이라고 배웠으니까 그- 그래서 거기 가다가 근데 걔가 그러더라고. 산성에서 온 애가 있었어요. 한 번은 걔가 불려나가더라고. 불려나갔는데 글쎄 저기 걔가 막 울며 들어오더라. 그래서 나는 야 그만 울지 마. 자꾸 울면 골이 아프다고 울지 말라고 그래서 걔 머리 막 그때 머리를 이렇게 막 머리에 감자알 같은 게 이렇게 뚝뚝뚝뚝 베개 있더라고요.
맞아서.
그래 네. 그다음에 야야야 이게 왜 이러냐 아까 언니 언니네하고 취급하는 거하고 우리 취급하는 거하고 틀려. 왜 그러니까 나는 한국 가자 하다가 붙잡히기 때문에 나가면 엄청 그래 이 잔덩이를 들어보라 해서 들어봤더니 강목으로 강목 자리가 있잖아요.
아, 어떻게 하면, 아,
어승호 각자 강목 자리가 쩍쩍쩍 나고 머리에 감자알 같은 게 혹이 뚝뚝뚝 베겼는데 야 기가 차서 나는 강타기가 다 붙잡혔으니까 나와 이 아무개나 이 번호 내 그때 육천 몇 번이었어요.
얼마나 때렸으면.
그 아, 육천 몇 번 나와 해서 나가면 이 그 앞에는 출입문에는 살창을 이렇게 다 이렇게 해놨어요. 그리고 간수 애들이 보는 데고 우리는 나가자면 여 뒤에 문이 딱 사람 기어 나갈 문이 요만한 구멍이 있어.
아,
그걸 이렇게 기어 나갔다 기어 들어오고 이런단 말이야. 그래서 나가게 되면 우리 담당하는 예심원이 다 있어요. 그 예심원이 가서 뭐 물어볼 말이 없지. 뭐 중국 갔다 와서 붙잡혔는데 뭐 물어봐요? 이렇게 앉았다가 그다음 그 그래도 마음씨 좋은 예심원들은 그래도 과자라도 한 봉지 주고 그 이 들어온 예 그런 데서 과자 주고 그리고 펑펑이 떡을 예 그런 게 들어오잖아요 면식이.
어, 아, 음, 음,
그럼 그거라도 하나 먹으라고 주고 나는 그렇게 하고 들어왔는데 걔가 그래 맞아 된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너무 놀라가지고
음.
음,
그래서 나는 원래 탈북할 때 아 난 한국 가면 안 되겠다. 가다 붙잡히면 얘네처럼 이렇게 맞아 되는데
음,
그, 그, 간 후에 어떻게 됐어, 그러니까나.
몰라요. 그 다음에는 다 그거 모르지.
살았는지 죽었는지 막,
음.
예, 그 다음에 우리 다 뿔뿔이 헤어지고 나는 3개월 있다가 나왔으니까.
한국 가다가 막 그, 다 붙잡힌 사람들 앞에다 놓고 그 돌 던지기 이렇게 했다 했잖아요.
응, 응, 응.
나 그런 이야기 처음 들었는데 그 돌 던지고 나서 사람들이 헤어졌을 거 아니에요.
응.
이모는 그때 그 사람들 보고 뭔 생각했어요? 그냥 무섭기만 했어요?
아, 무섭지. 나도 이제 저렇게 나도 강타기를 했지만 나도 이제 저기다 세워놓고 저러면 어쩔까.
음, 음,
그러면서도 할아버지가 그 던졌으니까 아무리 저렇게 던지라 해도 저거 던져야 될까?
음, 음,
저거 던지지 말고 같은 제 고향 사람이고
응.
음.
이런데 어떻게 이걸 저기다 돌을 던지래서 돌을 던지냐.
그 던지라고 누가 시킨 거예요?
안전원이 시키지. 이 앞줄에 앉은 사람들을 약간 죄를 범한 사람들이거든. 무슨 뭐 죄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무조건 시키면 해야 되는 사람들은 어.
시키면 해야 되는 사람들이지. 그러니까 한 것만 사실인데, 야 너무 줏대 없이 그렇게 그, 그 영감 혼자 던졌다니까. 다른 사람들 안 던졌어.
아, 다른 사람들 안 던지고, 음.
그래서 가만히 있어요.
예, 보기만 하고 이래 고개 숙이고 있고 막 어떤 사람 울고 그 운, 운다고 또 있잖아요.
응.
잡아대고 끄서서 탁 내치고
아, 아,
어디 그 갔다 오지 않은 사람들 울었어요?
울었어.
음.
그랬다고 이 머리채 잡아서 탁 내치더라니까.
그럼 그 사람들이 그걸 보고 헤어질 때 뭐 이렇게 서로 이야기 나누거나 이런 건 없었어요?
무서워서 말 못하지.
말 못하지.
감이 무서워서, 이 공포가 막 들더라니까.
그리고 그 앞에 사람들은 또 다 묶어서 딸로 가져가고
응.
음,
우리는 우리대로 헤어지고 하니까 그, 그 할아버지가 아가씨 때 같이 일하던 할아버지였거든. 근데 그 할아버지는 왜 그랬냐면 성경책을 중, 중국에 증명서를 떼고 갔어 와 갔다 왔는데 성경책을 가져왔어.
음.
응, 성경책을 친척이 도움을 받아야 되는 친척이 없고 하니까 교회를 들어갔는데 교회에서 성경책을 좀 이렇게 배포하라 이렇게 해서 보내고 보내면서 돈을 줬거든.
아, 북한에요? 음,
음.
그래서 그게 뽀록 나가지고 그렇게 한번 그렇게 한 할아버지인데 그 할아버지도 죽었어 결국에는. 예, 나중에는 죽었어요.
음.
그 할아버지한테 내가 물어보고 싶더라고.
응.
할아버지 왜 그랬냐고.
돌 던졌냐고.
응, 왜 그랬냐고. 할아버지도 그런 죄가를 범하고 이랬는데 그 사람한테 돌을 던지면 돌을 던지겠으면 아래로 던지든가지 왜 면바로 머리를 맞췄냐고. 그걸 물어보고 싶었어요 나는.
음,
근데 그런 말을 했다가서 나도 어떻게 될지 모를 판에
그럼 거기서는 말
음.
말
못하지. 그,
아,
못하죠. 아유 그리고 내가 감방에 있을 때 어, 아가씨 한 명이 있잖아요. 그 중국에서 넘어왔는데 이게 임신된 거 몰라서 복대를 거치고 꽉꽉 하다 나니까 이게 임신된 거 모르고 있었는데 얘가 애를 낳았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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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7개월 된 애를 또 낳았어.
감옥에서 나왔어?
감옥에서 낳았어요. 그걸 몰랐단 말이야. 이 가수들이 그걸 알았으면 가서 바로 가서 떼겠는데 다 이렇게 꼭꼭 이래 하고 있으니까 몰랐단 말이야.
아,
근데 걔는 어떻게 이게 들어올 때 이게 몸 검사도 안, 했, 안 하고 들어왔는지 다 뺏겨서 보고 이랬는데 근데 그 애를 있잖아. 야, 애를 낳는데 그 애를 강보에다가 싸서 3일 동안 놔뒀는데 계속 울더라고요.
어머, 어머.
오, 오, 울어, 애기가.
아우, 기, 기가
애기가,
탯줄이 달려있단 말이야, 지금.
차라.
애미한테 나와서 탯줄이 달려있는데 엄마는 저쪽에 누워있고 애가 계속 오, 오, 우는데 난 밤에 잘 때마다 그 생각이 귀에 막 나가지고.
아우,
그런데 그 애기를 어떤 아줌마가 그 겨- 간수하고 그 뭐, 거기 높은 새끼가 딱 오더니 야 죽이라는 게야. 애를 죽이래. 거기서 나이 제일 많은 여자를 불러내다가 야 아무렇게 나와. 바게트에다 물 떠놓고서 그냥 거기다 열하는 게. 그 아줌마가 있지. 눈물 잘잘잘잘 흘리더라고. 내가 이 모든 이 모든 벌을 내가 다 받겠다고. 응?
음,
아무개야 내 미안하다. 이 벌을 내가 다 받겠으니까 내가 이거 어쩔 수
음.
어,
없다. 날 이해해달라고.
아, 그, 어머,
그러니까 애 엄마는 막 기절에 까무라치고 그 다음에 그 엄마가 그 애를 바, 바게트 물에다 탁 넣었어요.
어머, 어머,
그런
이야, 뭐 그런
세상에.
일이.
거 다 박네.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한국 갈 생각했겠어요.
그거,
그게 안
아우,
음.
가자고 딱 보둥 챘지.
어, 소름이 끼친다.
그걸 보면 진짜 가- 못 가겠다고.
그러니까 야 그걸 보는 순간에 어떤 사람들은 한국 가자고 했어요.
그렇지.
길을 가다가 내 길이 이게 정확한 길인지 가다가 붙잡힐지 그건 모르잖아요.
그렇지.
음,
아유,
야, 그 다음에 나는 거기서 3개월 있다가 나오다 보니까 그거 어떻게 된지도 몰라요.
아우, 끔찍해.
음, 세상에.
아유, 끔찍해.
아유, 죄를 받지.
어,
죄를 받아요. 근데 그 죄를 그 교화소 간수 새끼들이 받아야 되는데 그 물에다 넣은 엄마가 받으면 어떡해요.
음,
억울하지.
아우,
음,
내가 하고 싶어 한 게 아닌데.
아유, 기가 차다.
그렇지.
아, 그렇게 하니까 나는 진짜 이 한국이란 땅이 왜 그 한국이란 땅을 못 가게 하는가 하는 그거를 내가 여기 오니까 있지 뼈저리게 느끼게 되더라고.
왜, 음, 음. 북한이 어떻게 해서나 막으려고 하는 이유.
예. 북한에서 왜 한국 가는 거를 못 가게 하는가 내가 진짜 속속들이 이야기하고 싶어요. 와보니 자유 자유 세상이라 내가 하고 싶으면 하고 말고 싶으면 말고 뭐 이런 세상에서 내가 나가 일하면 돈을 딱딱 주고 저기서 나가 일해도 밥 한 숟가락도 안 주고 이렇게 하니까 아 이 우리 이게
그럼.
거짓이 만연하니까 못, 못 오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거짓으로 다 배워졌던 게 한국 가게 되면 뽀록 나겠구나.
저기 북한이 인터넷이 들어가면 김정은이 맞아 죽어요. 인터넷도 없고 암흑 같은 세상에서 북한 사람들이 살다 보니까 지금 김정은에 대해서 모르고 이랬지. 저도 솔직히 여기 뭐 한국에 와서 하나원에서 국정원에서 아 김정은 여자 다섯 개에서 깜짝 놀랐어요.
나도 깜짝 놀랐다.
어떻게 나라 수반이 어떻게 나라 수반이 그런 짓을 할 수 있냐고.
응. 꿈에도 못했지. 응.
응?
그러니까 얼, 얼마나 우리가 그, 아, 보고 듣지를 못했으니까는 다 이렇게 같이 있었으니까.
그러니까요. 속아서 정말 인권이 다 뭐예요.
어. 인권이란 자체를 모르고, 인권, 인권 완전히 뭐, 뭐 모르고, 그, 무지막지하게 살았어.
아이고 참. 야. 그러니까 예 한국 가고 중국 가고 하는 것을 길을 쓰고 막았더라고요.
응, 응,
중국을 건너가는 거는 솔직히 말 마약이에요. 한번 갔다가 와서 붙잡혀 나왔게 되면 또 가고 싶어요. 북한에서 이 땅에서는 불도 없는 암흑 같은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는데 중국 가면 그래도 그나마 중국이 길에다가 가로등 짝짝 다 켜놓고 집에 가면 24시간 텔레비 나오고 그래서 중국을 이 강타기를 하는 거를 그렇게 반대한다고.
응.
이 김정은 지금 요런 울타리 한다 사람들이 지금 꽉 거대였고 어? 콩나물 실어도 그렇잖아요. 조그만 통에다 콩나물 많이 넣고 그게 탕 터지지. 안 터질 것 같아. 그 저 이제 인터넷만 들어간 날에는 김정은이 어, 뭐 어디 제 죽을 때를 먼저 빨리 찾아가야 돼.
이모님 아까 좀 전에 그 목욕탕 남자들 그거 봤다고 하셨잖아요.
응, 응, 응.
그것 때문에 붙잡혀 가셨다 했잖아요.
그것 때문에 붙잡혀.
한국 드라마는 보셨네요?
그거 어쩌다 처음 보다가 잡혔다니까.
나는
어,
응.
어디 한국 드라마도 하나도 못 보고 일찍 한국이 된 거
그러니까.
그거 내 두 개 분가 보다가 잡혔다고.
몰랐어. 응.
그 볼 때
근데 왜
어,
어땠어요?
분가 그 옆집에서 그, 그 우리 그 다음 다음 채에 있어. 거기 젊은 아가씨가 있는데 그 아가씨 손오공 보더라고.
어,
음.
응. 그래서 어 아무렇게나 요거 있지요. 그 뒤에서 요거 띄고 그래 보다가서리 오게 되면 그 검사 오게 되면 딱 맞추면 아무것도 없다고. 두 번째 보러 보다가서 그렇게 또 됐는데 목욕 와, 난 첫 번째 볼 때지 이게 저게 한국이 과연 맞은가?
그 첫 번째 볼 때 어땠어요?
그, 그 뉴스 나오잖아요. 뉴스.
음.
뉴스에 나올 때 대학생들이 데모하고 막 이거
어, 어,
어, 어.
하고 그지. 그 사람들이 옷 보면 어떤 거 입었어요?
어, 어, 그렇지.
멋있는 거 입었잖아요.
응.
야, 이게 우리 배운 게 거짓말이구나.
나는 거기 있을 때 진짜 사- 사실 말이야, 그 어렸을 때부터 그 막스 레닌주의 책을 많이 봤어. 책이 많이 들어왔어. 거기서 뭐라는가 하면 항상 그, 어, 뭐, 뭐인가, 어, 자본주의는 자기밖에 모르고 돈밖에 모르고, 어, 사람들 서로 그런 배려라는 게 없고, 어, 사회주의는 누구나 다 공평하게 산다.
음, 그랬지.
그 구호가 머리에 딱 박힌 거야, 내가. 막스 레닌주의가 막 혁명을 하면서, 어, 이렇게 그 연설하는 그 영화도 보고,
음. 우리 아버지도 그거 보더라고. 칼막스 어떻고 멋지고 하면 그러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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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렇게 하면서 그 이렇게 어, 레닌은 손 이렇게 흔들면서 이렇게 하는 그, 그 영화가 있어.
음.
그 혁명하면서.
그런데 그런데 그때 나도 아버지 보는 책을 내가 조금 할 때 봤는데 보니까 음, 내 운명의 주인은 내라 하는 그거를 내가 거기서 봤어요.
음,
나도.
내 운명의 주인은 내 자신이라는 걸 거기서 봤다고. 거기서
그, 그러니까 나 그거 어찌 그, 그 주체 사상도 있지.
김일성도 다 거기서 따온 거예요.
어, 다 거기서 이렇게 따온 거야.
예, 그렇다니까.
그런데 우리는 거기서는 뭐라고 배우는 거야? 주체 사상을 김일성이 창시해서 이렇게 뭐 모든 걸 그렇게 했다.
음.
김일성 저작 선집에 다 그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다 거짓말이야.
그, 그 어디 다른 책을 못 보고 딱 그, 그 책만 보니까.
예. 그러니까 예. 해남에 그, 그 우리 내 집을 하나 샀다 했잖아요. 그 할아버지가 그 책이 엄청 많아요.
음.
거기에 막스 책이 있더라니까.
어.
내가 싹 뿌려대지자 갔는데 우리 아저씨는 놔두라고 이거. 막스 그거 봐서 뭐하니 벌게 개뿔도 없는데.